요즘 제주 한라산에서 충격적인 목격담이 나왔습니다. 등산로 한복판 아이에게 대변을 보게 하고 치우지도 않은 채 떠난 일행이 있다고 해요. 신고자는 구월 삼십일 성판악 코스 하산 중이었다며 백록담 마이너스 진달래밭 구간에서 보호자로 보이는 여성이 아이 바지를 내리고 휴지만 쥐어주고 떠났다고 증언했어요. 심지어 그 뒤엔 대변이 그대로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주변 환경과 탐방객들 모두에게 위생과 기본 예절을 저버린 사건이라는 거예요. 작성자는 예전엔 외국인 비율 낮았는데 최근 관광객 특히 외국인이 급증하면서 이런 민폐 행동이 잦아졌다고 주장했고요. 이에 대해 공원 측은 탐방로마다 안전 및 예절 수칙 안내판 중국어 포함 설치하고 순찰 강화, 위반 시 계도 또는 법적 조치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한 실수나 소란이 아니라 한국의 국립공원 자연유산에 대한 완전한 무시라는 겁니다. 사람 많은 탐방로 한가운데서 이런 행동이 용인된다면 누가 한라산을, 제주 자연을 마음 편히 찾겠습니까? 이 사건은 단순한 여행자의 실수가 아니라 탐방객 모두의 책임이고 공원 관리 시스템과 관광객 예절 모두가 되돌아봐야 할 문제입니다. 공원 예절 위반, 이건 단순 실수인가요? 아니면 문화 충돌 책임 문제라고 보시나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심?